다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이월 십사일 토요일 내면을 향하여 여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오백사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주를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하나님이 아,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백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드디어 그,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아들을 얻게 됩니다. 그 이름을 이삭, 어, 그 웃음, 이게 웃음이라는 게 비웃음과 웃음 두 가지 뜻이 있는데, 사라는 그 예전에 하나님이 그의 모든 여성의 기능이 끊어졌던 것 그 가운데에서도 내가 너와 사라의 가운데에 아들을 낳으리라. 그러니까 사라가 자기에게 여성의 기능이 다 끊어졌으므로 그 하나님 말씀에 대하여 뒤에서 웃었죠. 그때에는 이제 비웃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알고 똑같은 이름으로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이는 너가 웃었음이니라.
그래서 믿지 못하는 그 불신의 비웃음과 불신의 웃음을 하나님께서 그 나이, 아브라함의 나이 백 세 때, 그리고 사라의 나이 구십 세 때 아들을 주심으로 웃음과 기쁨이라는 뜻의 이삭으로 그 아들을 이름 짓게 하셨죠. 여, 여러분 알다시피 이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가 복을 받게 하여 복의 근원이 되어 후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지 무려 이십오 년이나 지난 때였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그가 칠십오 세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그 갈대아 우르의 본토 친척 아비집과 모든 고향을 다 떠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산지 이십오 년 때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때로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에게 너무나 늦게 성취된다고 느껴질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누군가는 말씀하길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우리의 신앙 안에 믿음이라고 하는 그 이름은, 믿음의 또 다른 이름은 기다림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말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우리에게서 믿음 무엇인가? 믿음은 기다린다는 거예요. 믿기에 기다릴 수 있고 기다리는 자는 믿는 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어, 아브라함의 나이 칠십오 세 때 바로 아들을 줄 수 있는 그 전능한 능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난 다음에야 비로소 그 아들을 그 아브라함에게 줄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자, 여기서 노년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이게 강조하는 거거든요. 아브라함이 노년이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얻을 때가, 자기의 아내 사라로부터 아들을 얻을 때의 나이가 몇 세였어요? 백 세였어요. 그리고 그의 아내 사라는 그보다 열 살이 어리니까 구십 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노년, 그러니까 자식을 만들 만한 능력이 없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사라 또한 여성의 능력, 아이를 가질 능력이 끊어진 지 오래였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끊어진 게 아니라 끊어진 지 이미 오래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 노년이라는 단어 가운데에 어떠한 말이 있는가? 이 둘은 자연적으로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나이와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이 노년이라는 말은 이들이 난임이 아니라 불임이었다라는 거예요. 임신하기에 어려운 때가 아니라 임신하는 것이 불가능한 때였다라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고 나서 그 아들을 낳고 바로 무엇을 하는가? 사 절에 그 다음 바로 이렇게 나와요. 그 아들 이삭이 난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무엇을 행한다? 할례를 행하였다. 여러분, 이 말이요, 특별하게 여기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들 이삭을 자기가 백 세 때, 자기 아내 사라가 구십 세 때 얻은 그 아들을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이 야, 너의 권속들 가운데 남자들은 다 모두 할례를 행하라 라고 했기 때문에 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난지 팔 일 만에 그의 아들을 할례를 행하였다라고 하는 이 멘트에 담겨진 의미는 이거 누가 주신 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아들, 하나님이 역사하신 겁니다. 이것은 나와 나의 아내의 능력으로는 만들어낼 수 없는 불가능한 때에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라고 하는 고백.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이 일을 가능하게 하실 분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난지 팔 일 만에 바로 할례를 행했다. 이삭에게 가장 먼저 행한 것이 할례였다라는 이 고백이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여기에 담겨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에게 이십오 년이나 지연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건 하나님 아니고서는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 고백을 아브라함과 사라의 입술에서 터져 나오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 이 일을 그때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사라가 구십 세 때 행한 것이요. 여러분, 이러한 맥락에서 보면은 아까 제가 한 말은 틀렸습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이십오 년이나 늦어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그 말 자체가 틀렸어요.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사라가 구십 세 때, 그래서 그 둘이 서로 말하고 이야기하고 생각하기는 야, 우리는 이미 우리의 능력으로는 아이를 못 갖는다라고 할 바로 그때 서로 나는 안 됩니다라고 하는 바로 그때 너에게 아들을 주어 아들을 얻은 너로 말미암아 너의 아내로 말미암아 이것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터져 나오게끔 늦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획한 정확한 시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늦지도 빠르지도 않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맥락이 성경에 끝까지 계속 나와요. 뒤에도 나오죠. 여러분, 여리고성 앞에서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먼저 하라고 한 것이 할례예요. 제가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여호수아를 강의할 때 여러분, 여리고성 적군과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할례를 행하면 남자들이요 일주일 동안 아파가지고 다 누워 있어야 되거든요. 엄청나게 위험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 하나님이 할례를 행하라 라고 했던 것은 이 전쟁이, 이 정복전쟁이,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것이 너희의 능력이 아니라 나의 능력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할례를 결국 다 행하고 나니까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이 뭐래요? 그 뒤를 그냥 도는 거였어요. 전략도 아니고 전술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도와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들이 도는 것뿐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함성을 지를 때, 일곱째 날 함성을 지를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들을 그들이 보면서 그들의 입술 가운데에 이것은 누가 하셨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고백하게끔 만드시는 거죠. 여러분 그때뿐입니까? 여러분 기드온이 기드온이 전쟁에 나가 이길 때 몇 명과 이겼어요? 삼백 명 가지고 엄청나게 대군을 이겼어요. 여러분 삼백 명은 삼백 명은 삼백 명의 그 정예 군사가 아닙니다. 삼백 명은요 전쟁에 나가 이길 수 없는 숫자예요. 그래서 그렇게 죽였던 까닭은 그래서 하나님이 그 전쟁에 승리하게 하심으로 이것은 누가 이기게 하셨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라고 하는 고백이 터져 나오게끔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때도 그래요. 여러분 예수님이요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요 인파가 많아져가지고 걸음이 느려질 때가 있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아프다고 할 때 어쩌면은 여러분 이 병과의 싸움이 시간과의 싸움이어서 그 시기를 놓치면은 치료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아프다고 할 때에 달려갔어야 마땅해요. 그런데 가다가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늦춰지고 가다가 늦춰지고 하다가 그 집에서 뭐라고 나오죠? 아이가 죽었나이다. 선생이여 이제 내가 선생을 어찌 괴롭게 하나이까? 오지 마소서. 여러분 예수님이 늦어가지고 아이가 죽은 게 아니라 가셔서 죽음조차도 죽음이 어떠한지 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 사람들이요 아이 죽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죽은 게 아니라 잔다. 죽음이 뭐라고요? 잠이라고요. 이걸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 또한 죽고 나서 부활의 때가 올 것인데 그 죽음 뒤에 부활이 우리에게 모처럼 잤다가 일어나는 것처럼 주님께 달리다굼 하실 때 다 일어날 줄 너희가 믿음 가운데에 살아가면 죽음도 두려움이 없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거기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능력과 예수 그리스도의 영생의 부활의 기쁨을 그들에게 전해주기 위해 늦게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확한 때에, 예수님이 정하신 때에 간 것이죠. 그 뒤도 그래요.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마리아와 또한 마르다와 함께했던 나사로도 죽지 않았습니까? 죽은 지 며칠 만에? 죽은 지 사흘 만에 갔어요. 이미 죽어 장사되어 무덤에 매장되어 이제 냄새가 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그때까지만 해도 마르다가 믿지 못했어요. 주여 믿습니다. 많은 우리 오빠는 벌써 죽은 지 사흘 됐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일어나라. 그때 나사로가 무덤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되죠. 예수님은 늦지도 또한 빠르지도 않은 정확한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요? 아까 말씀드렸듯 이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 고백을 우리의 입술 가운데에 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오늘 이 아침 기도하는 가운데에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돌아볼 때 우리 또한 모든 것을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이 아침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렇게 들으면 하나님이 아 그래 하나님이 영광받기 위해서 이렇게 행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착각할 수 있는 가장 큰 포인트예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이 영광받기 위해, 물론 그것도 없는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이미 태초부터 스스로 영광받기에 합당한 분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영광받기에 우리가 필요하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면 이렇게 행하시는 이유, 마치 오늘 아브라함에게도 칠십오 세 때 약속하셨다가 이십오 년이나 지난 뒤에 백 세 때의 아들을 주시는 이유는 누구를 위한 거예요? 하나님이 영광받기 위해서입니까? 그렇지만 않습니다. 더 큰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입술을 통하여 전심으로 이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알게끔, 하나님을 믿게끔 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라는 거죠. 그러므로 누구를 위한 겁니까? 아브라함을 위한 거예요. 아브라함을 위한 거. 여리고성에서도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이렇게 돌리, 말도 안 되는 방법으로 돌리신 이유는 누구를 위한 겁니까? 그들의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함이고, 기드온의 삼백 명에서 누구를 위한 거예요? 그들을 위한 거예요. 야이로의 딸도 누구를 위한 거예요? 회당장과 야이로와 그것을, 야이로의 딸과 그리고 모든 그것을 보는 자들을 위한 거였고, 십자가도 누구를 위한 겁니까? 우리를 위한 거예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길게 우리에게 주신 것도 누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이 아침 기도하게 하신 것도 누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여 우리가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것 대단하지만, 기도할 때 이렇게 새벽 미명부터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신 것은 누구에게 복이에요? 나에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생각에 전환이 있을 때 우리는 기도할수록 감사할 수 있고, 예배할수록 감사할 수 있고, 봉사할수록 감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큰 착각 하나만 이야기하고 말씀을 마무리할 때, 여러분 사라가 아들 이삭을 얻을 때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런데요, 여러분은 아마 아실 텐데 아이를 얻고 난 후가 걱정이 많아질까요? 아이를 얻고 나기 얻기 전이 걱정이 더 많을까요? 얻고 난 후가 걱정이 더 많아져요. 우리의 인생은, 세상은 더 많이 가지면 행복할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사라가 그 백, 아브라함의 백, 자기가 구십 세 때 낳은 아들 이삭 얻고 나자마자 바로 뒤에 이스마엘과의 다툼이 시작이 되고 그로 말미암아 복창 터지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더 많이 가지면 행복할 것이라고 하지만 성경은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믿음이 있으면 그걸로 족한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고백 하나만 남길 줄 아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전부가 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는 이 아침, 이 기도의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가 노년일 때, 즉 그들이 자연적으로 아들을 갖는 것이 불가능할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그에게 아들 이삭을 주어 그들에게 기쁨을 주셨고 그들의 입술과 전심을 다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하게끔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억하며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에게 하신 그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하신 주님의 동일한 역사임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가 기도할수록 또한 말씀을 볼수록 예배할수록 하나님께 감사만 남을 수 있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 높아지고 넓어지고 깊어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삶의 전심을 다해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나타낼 수 있는 그 고백과 찬양만 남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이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 약속하신 지가 이십오 년이 지난 뒤 아브라함의 백 세 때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어 그에게 기쁨과 소망을 주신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되면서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 약속하신 것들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실 그 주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되, 약속이 지체될 때에 우리가 근심하거나 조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때에 늦지도 이르지도 않은 바로 그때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을 믿고 나아갈 때 이 땅 가운데에 두려움이 아니라 조급함이 아니라 소망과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